자, 이렇게 체크 무늬와 민무늬 원단 두 장을 사용할 거예요. 제일 먼저 체크 무늬를 이렇게 위쪽으로 놔두고 1.5cm 시접을 그려주고,
아, 비닐장 아니야 이거.
이건 가짜야.
그 다음에 그 반,
냅둬야지. 쓸 때도 있어.
아니, 버리잖아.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워.
아니, 안 버릴 거야.
재봉을 해줄게요.
아, 문어 맛있다.
여기
자, 위쪽에 있는 체크 무늬 원단만 요 선을 따라서 잘라줍니다. 아래 거 같이 안 잘라지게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롤러를 이용할 거예요. 다림질을 하면 좋지만 계속 지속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어서, 자, 요 민무늬 가지고 얘를 접어서 다림질처럼 사용하는 거예요. 이 롤러가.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접어서 눌러주고 여기에 최대한 얇게 재봉을 해줍니다. 자, 재봉을 위해서 한 부분이 여기가 뒷면이고 여기가 앞면이에요. 자, 재봉을 할 때는 항상 겉과 겉이 만나게 하죠. 이번에는 이제 겉과 겉이 만나서 이번에는 민무늬가 위에 올라오죠. 민무늬가. 그러면 위에 올라와 있는 천에 1.5cm 표시하고 반 표시해서 1.5cm 재봉, 그 다음에 양쪽 반은 잘라주고, 자, 이번엔 체크 무늬로 감싸주겠죠. 체크 무늬로 자, 민무늬를 감싸고 한번 접어서 눌러주고 한 번 더 그대로 최대한 얇게 재봉. 자, 요거를 창문 폭만큼 연결을 할 거예요. 우선 저는 이번엔 6개까지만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조금 전에 민무늬가 위에 있었으니까 이번에는 체크가 위에, 이게 반복적으로 되겠죠. 자, 1.5cm 재봉.
위에 것만, 그러니까 체크 무늬만 잘라야 되겠죠? 체크 무늬만 잘라내고, 자, 감싸줄게요. 자, 민무늬로 얘를 감싸고 옆으로 돌려서 시접 부분 감싸주게 잘라준 다음에 제목. 자, 이번에는 민무늬가 위에요. 체크 무늬가 살짝 진한 부분이 있어요. 그 진한 색을 겉으로 쓰면 돼요. 1.5cm 제공하고, 자, 위에 거 한 장만, 이번엔 민무늬만 잘라야 되겠죠. 얘를 감싸줘요. 체크로 해서 눌러주고 눌러주고 한 번 더. 마지막. 자, 이렇게 6장을 연결했어요. 6장. 하나, 둘, 셋, 넷, 다 6개. 자, 그러면 겉과 겉이 만나야 돼요. 얘가 이렇게 하면 색깔도 여기도 이렇게. 자, 여기 1선 1.5cm로 박을 거예요. 자, 저는 이번에는 요 조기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1.5cm. 제가 지금 여기 테이프를 붙여놨거든요. 센치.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센치를 1.5cm에 요거를 맞춰놓고, 자, 얘를 여기 얘가 시접이 이쪽이랑 이쪽이랑 만나게 되면 지금 여기가 한쪽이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그리고 여기도 시접, 여기도 네 겹 하면 총 8겹이 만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5겹이 될 수 있게 여기 이렇게, 여기도 여기가 시접, 요쪽이 시접 이렇게 해서 덜 만나게 이렇게 할게요. 1.5cm 또 자석 조기를 이용해서 한번 잘 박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앞에 것만 이렇게 반 접어서 잘라내도록 할게요. 똑같이 쌈솔을 해줘야 되니까. 자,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접고, 자, 그대로 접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가 뒷면이에요. 근데 여기가 앞면. 둘 다 예쁘죠? 그래서 커튼으로 이렇게 패치하기에 딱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쌈솔.